안녕하세요. 김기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름철에 흔히 악화되는 모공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여름철 피지 분비량들이 많아지면서 모공이 좀 넓어지고 다양한 문제들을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병원을 많이들 찾아오시는데요. 실제로 모공이 굉장히 넓은 분들도 있고 피부 탄성이 좀 떨어져서 모공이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환자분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조금 먹어가면서 피부 탄성이 떨어져서 모공이 넓어 보이신 분들은 다양한 모공 치료 방법 중에서 비침습적인 모공 치료 방법들을 많이 선택할 수 있는데요. 주로 탄력 관련된 치료들, 고주파 치료라든지 고집속 초음파 치료 같은 그런 치료들을 받으시면은 탄력이 개선되면서 모공이 완화돼 보이는 그런 효과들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직접적으로 모공이 좀 넓어진 그런 환자분들의 경우에는요, 피지 분비량이 많아진 계절에는 꼼꼼하게 세안을 잘 하시는 게 하나 중요한 요소일 것 같고요. 그리고 염증 반응이 혹시 많이 생겨 있다면 약물요법이나 이런 것들을 일시적으로 좀 시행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기초적인 것들 이외에 병원에서 주로 많이 하는 방법들은 과거에는 조금 강한 치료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치료들을 많이 안 하죠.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그리고 치료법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는 치료법은 아이콘의 1540XD라는 레이저를 주로 많이 하고요. 피코 레이저 중에서도 MLA나 DOE를 이용한 치료들을 많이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피코슈어를 이용한 특별한 렌즈가 있습니다. 이 렌즈를 이용해서 탄력도 넓어지고 모공도 줄어드는 그런 치료를 하고, 여기에 더욱더 많이 늘어나 있는 분들은 쥬베룩과 같은 그런 스킨 부스터를 같이 병행하게 되면 다운타임을 최소화시키면서 굉장히 좋은 모공 치료의 결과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자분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조합들이 가능하고, 과거에는 모공 치료는 어렵고 치료가 안 되는 그런 영역이었다면 다양한 그런 편안한 치료 방법들이 있어서 여름철에 좋은 치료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모공이 넓어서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병원을 방문해서 상담받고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